크리스찬도 말같이 힘이 있고 잘 달려가는데 크리스찬도 딱 무능하게 될 수 있습니다. 크리스찬들이 언제 무능하게 될까요? 말의 뒷발 힘 딱 끊으면 힘줄 끊으면 힘이 없는 것처럼 주님과 딱 끊어지면은 그냥 무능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 주님 몸된 교회 통해 역사하시는데 교회와 딱 끊어지면은, 공급이 딱 끊어지면은 그는 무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무능하게 됐을까요? 성경 찾아보시겠습니다. 사사기 21장 보겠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 사사시대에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방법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될 때 사사시대가 무능한 시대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사사시대가 그래도 언제 힘이 있었냐면은 1절에 보겠습니다. 여기 사사기 1장 1절입니다. 1장 1절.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우리 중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 손에 붙였노라 하시니라. 자, 사사기 처음 시작이 뭡니까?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자, 하나님께 물을 때 능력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 안 묻고 자기 소견으로 옳은 대로 행할 때는 무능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무능하게 되느냐 능력 있게 되느냐, 그 핵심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우리 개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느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무능력하게 되느냐 능력이 있느냐, 그 차이가 나타나는 겁니다.
잠언 3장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의 모든 일에 주님을 앞세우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주님께 묻고 행할 때 주님께서 간섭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시편 81편에 우리 능력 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능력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데 누구에게 능력 주시느냐? 시편 81편 10절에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주님을 향해서 입을 넓게 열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들의 칼날은 날카로워지고 힘이 있었던 거예요. 페르시아에서는 어떤 장군이 전쟁에서 크게 승리를 하고 오면은 황제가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내 입을 넓게 열라라고 했다고 하잖아요. 입을 넓게 딱 열면요, 거기다가 보석을 입에다가 최대한 많이 넣어줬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은 좋았겠죠. 하나님 향해서 입을 넓게 열면요, 주님께서 얼마나 좋은 걸 주시는데, 그러잖아요. 이스라엘이 왜 무능해졌냐 하면은 궁창이 확실한 정긴 달이니까 달은 태양과 관계를 제대로 맺어야지 빛을 잘 받아야지 빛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방향이 딱 바르게 돼 있어야 되는 거라고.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하나님께로 딱 향할 때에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빛을 받고 능력을 받고 온갖 좋은 것을 다 받았던 겁니다. 제비 새끼가 하는 것은 입을 딱 벌리는 거예요. 입을 열면은 어미가 채워주잖아요. 제가 어떤 분 설명하는 거 들으니까 제비 새끼가 여러 마리가 있는데 다 비슷비슷하게 생기잖아요. 그런데 굶어 죽는 것이 없이 이게 다 잘 먹잖아요. 근데 나중에 그분이 설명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제비 새끼도 자기가 많이 먹었으면 입을 다물고 있대요. 그러니까 무조건 어미는 입 벌리는 놈만 무조건 채워주면 된답니다. 입 벌리는. 이제 어미가 딱 올 때 다 입을 딱 벌리고 있으면 얼굴이 안 보이잖아요. 입밖에 안 보이는데 뭐 무조건 넣어주기만 하면요, 많이 먹은 놈은 입 딱 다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먹일 수 있는 겁니다. 자, 입을 넓게 열라. 치과에 가면 뭐라 합니까? 입 벌리라 그러죠. 아, 그러면 치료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의 입을 딱 열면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러니까 이게 사사기 첫 번째가 이스라엘이 능력이 있었느냐 무능으로 가느냐 하는 그 가장 기로가 하나님께 묻느냐 안 묻느냐, 이것으로 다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어떤 크리스찬이 이제 무능력하게 되느냐, 능력 있는 크리스찬이 되느냐, 힘 있는 크리스찬이 되느냐, 그 시작점이 뭐냐 하면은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요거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많은 것을 알지만 고슴도치는 하나 안단 말이잖아요. 여우는 꾀가 많지만 잡아먹기도 하는데 고슴도치는 잡아먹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 할때라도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능력과 무능력 요 차이는 하나님께 묻냐 안 묻냐, 하나님께 매달리냐 안 매달리냐, 요게 달린 겁니다. 야곱은 얍삽하다, 교활하다, 간사하다 그런 뜻이잖아요. 장깨가 너무 많아요. 근데 그렇지만 그가 잘하는 거 하나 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매달린 거는 최고예요. 그렇죠? 그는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고 그가 부족한 것이 많았습니다. 아버지도 속이고 형도 속였잖아요. 장깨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그를 축복해 주신 이유가 뭐냐 하면은 그는 하나님께 매달릴 줄 알았습니다. 그는 영적인 갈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 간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간절히 사모하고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넘치게 축복해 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 복이란 말이 히브리 말로 바라크인데 무릎입니다. 무릎. 그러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여 도우소서, 주여 도우소서. 그 사람에게 힘을 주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가 이제 능력과 무능력이 갈라지는 점이 맞습니다. 우리 시대는 너무 쉽게 포기하는 시대입니다. 인내심이 없어요. 주님께 바짝 매달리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하고 두드리고 찾고 하나님의 도움을 정말 간절히 구해야 되는데 구하려 하다 그만둬버리고 구하려 하다 그만두고 인내심과 끈기가 없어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리로다. 오직, 오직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보셔요. 보시고 능력 주시는 것이 맞잖아요.